고등학교 때 친한 남사친이 있었거든. 걔가 짝사랑하는 여자애가 반에 있었던 거야.
음, 너?
근데 어쩌다 보니까 그 여자애한테 지우개를 빌리게 된 거야. 그 지우개 안쪽에 이름이 써있더래. 당시에 우리 반에 좋아하는 남자의 이름을 거기다가 쓰면은 약간 짝사랑이 이루어진다?
음,
근데 그 이제 불행하게도 그 남자의 이름이 아니었던 거야. 자기 앞에 앉은 남자의 이름이었대.
음,
약간 충격 반, 체념 반 식으로 이제 있는데 지우개를 자기가 흘려버린 거야. 근데 그걸 그 앞자리 남자애가 주워준 거야. 그 앞자리 남자애가 그걸 보고 어?
음.
이렇게 된 거지.
어,
근데 또 그 여자애 거라고 어떻게 말을 해. 고백을 해버리는 거잖아. 그 여자애 대신.
그치. 음,
그래서 결국에 아니 내 거가 돼버린 거지. 그래서 고백 아닌 고백을 하게 돼버린 거야. 그 남자애는 와중에 여자의 사랑을 이뤄주겠다시고 자기가 막 둘이 엮어주려고 하는 거야.
음, 음,
근데 맨날 엮어주려고 할 때마다 오히려 그 되려 자기랑 엮이더래.
음,
그 앞자리 남자애랑.
음, 음,
같은 조도 엄청 하고 집 방향도 같아가지고 결국에 둘이 같이 가고.
음.
근데 그러다 보니까 걔가 되게 좋은 애여서 자기도 약간 감정이 생기더래.
아, 어,
근데 이 마음으로는 자기가 이어주질 못하니까 그 짝사랑하던 여자애한테 나 사실 걔한테 마음이 생겼다 라고 얘기를 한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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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랬더니 그 여자애가 하긴 걔는 엄청 좋은 애니까 마음이 생길 만하다.
음, 음,
그러면서 이제 막 둘이 그 남자 얘기를 하다가 그래 뭐 가명으로 치면 희철이는 진짜 좋은 사람이긴 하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.
음, 음.
근데 그 앞자리 남자애는 철이거든? 알고 보니까 그 지우개를 쓰면 <laughs> 지워지잖아.
어,
그러니까 그게 달아가지고 희철이를 원래 좋아하는데 철이라고 오해를 하고 있었던 거야.
어. 나는 철이랑 잘 된 거고?
어.
어.